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우리 기술 한번 봅시다. 뭐 그냥 뭐 지금 문제가 없는 상황이죠. 그냥 딱 적당히 이 저항대를 못 뚫어줬다가 다고, 뭐 그러면서도 아래쪽 지지 라인도 확실하고 그 밑에도 바로 밑에도 지지 라인이 또 하나가 있고, 그래서 단계별로 밟아가면서 가면서 오늘 못 뚫어준 건데, 아마 뭐 이렇게 해도 오늘 살짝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다시 받아가지고 올라갈 가능성도 크고, 그 다음에 뭐 미국도 지금 원전주는 지금 핫하고, 영국도 원전주는 핫하고, 전 세계가 원전이 핫한데 우리나라만 원전이 어, 탈원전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답답한 경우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결국은 이게 뒤집어 엎는다라는 생각은 어, 무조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막 너무 이거 안 올라간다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애지간하면은 어, 반도체 아저씨가 이야기하는 어, 그러한 그림과 흐름으로 나올 거니까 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어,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리지만요. 어, 진짜 중요한 게 뭐냐 하면요, 형님들. 어, 이 원전은요, 지금 당장에 전 국민이 알아요. 필요한 거를. 아마 민주당의 고위층도 알 거예요. 다만 근데 이게 원전을 유독 조금 싫어하시잖아. 지금 정권을 잡은 이 민주당 쪽에서. 왜 그러냐 하면은, 원전을 왜 이렇게 싫어하냐 하면은 결국 미국에 로열티 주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 그래가지고 요즘 이 양반들이 선동을 하는 게 뭐냐 하면요, 우리나라 예비 전력이 십오 퍼센트나 된다. 즉 십오 퍼센트의 전기가 남아돈다라는 프레임을 짜고, 내가 이런 영상을 찍으면은 특히 정치색에 좀 물들어가지고 정치 그거 너무 심취하신 형님들은 야, 우리나라에 전기가 십오 퍼센트가 남아도는데 왜 원전이 또 필요한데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 죄송한데요, 형님들. 혹시 저축을 하거나요, 보험을 넣는 돈을요, 남아도는 돈이라고 표현을 하나요? 자녀교육 시킬 때 저축하고 보험 넣는 돈을요, 남아도는 돈이니까 돈 펑펑 쓰다가 안 되면은 그거 다 땡겨 쓰라고 하고, 그것도 안 되면은 빚져라고 하나요? 아니잖아요. 그렇게 가르치는 부모는 아무도 없잖아요. 그런데 왜 나라 살림, 특히 이거 예비 전력이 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이런 상황을 우리는 블랙아웃이라고 표현을 해요. 왜 스스로 블랙아웃을 올 정도의 전력을 펑펑 남아돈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프레임을 짜는지 모르겠어요.
원전은 나 솔직히 이런 거 잘 안 틀리거든요. 어쩔 수 없이 원전 산업, 에이아이 산업 하려면 원전 또 세울 거예요. 그러니까 원전 세운다고 보시고요. 그냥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미국의 로열티 주기 싫어가지고 지랄 염병 떨고 있는 건데, 나는 솔직히 어, 이해가 안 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또 멘탈 지켜가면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멘탈 지켜가면서 봅시다. 어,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멘탈만 좀 꽉 좀 잡아갑시다 진짜로. 어. 아, 나도 이 아침부터 이러는 거 솔직히 주식으로 수익 보려고 하는 거지 뭐 다른 뜻 있겠습니까? 멘탈 잡아갑시다. 형님들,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어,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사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어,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 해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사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사월 달 막판에 사월 십칠일 날 어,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어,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팔만 원 할 때부터 찍어서 삼월 달에. 그러다가 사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 보자. 어, 사월달 어디냐? 어, 사월달 이때 들어갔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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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십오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사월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어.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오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사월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어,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어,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사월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사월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어, 사월 며칠이냐? 사월 이십일이죠. 사월 이십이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어, 그렇네. 어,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어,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삼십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이십팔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요. 아마 이거 삼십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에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어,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백 퍼센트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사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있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간 거야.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어, 금요일날 구월 오일 해가지고 이만, 이만 사천오백 원이죠. 요 라인이, 아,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이만 오천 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어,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어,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어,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저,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어, 봐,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어, 하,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어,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어, 일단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이거 한번 봅시다. 어, 이거 중요한 거. 일단 지금 아침 시황에 어, 시간에 시황들을 좀 보면은 아직까지 완전 마무리가 된 건 아니에요. 네 시 이십이 분이라서. 근데 보시면은 뭐 애플이 지금 사 퍼센트가 올라가 있고요. 여기에 뭐 테슬라도 세고 엔비디아도 세고 지금 이런 상황이고, 구글이 살짝 빠졌다 싶지만은 지금 나스닥이 전반적으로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 가지고 나스닥 고점인 거 생각하면은 또다시 오늘 또 시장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일단 반도체 빅테크주 중심으로. 그럼 우리나라가 어제 우리나라 시장이 그렇게 재밌지는 않았잖아. 어. 어제 막 일, 코스닥 일 점 삼 퍼센트가 떴는데 지금 하락 종목이 구, 구백오십이 종목, 하락 종목이 훨씬 많았죠. 코스피도 마찬가지야. 하락 종목이 오백사십칠 종목. 이게 왜 이래서 왜 이렇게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 하면은, 이게 시가총액 무거운 친구들 있잖아요. 시총이라고 하죠. 시총 무거운 친구들이 위로 올, 어, 좀 상승을 하고, 어, 가벼운 대다수의 종목들이 떨어지면서 이런 현상이 벌, 발생되는 거야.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늘도 조금 비슷할 것 같네. 그러니까 결국은 좀 시총이 높은 엔비디아, 테슬라 그런 기술주들, 기술주들 중심으로 우리나라도 올라가겠죠. 어제도 삼성전자가 세게 올라간 거잖아. 사실은 삼성전자 말고는 다 떨어졌었으니까. 삼성전자가 세게 올라가고 나머지가 떨어졌던 그러한 시장이 조금 반복이 돼가지고 결국은 그런 거지. 아니, 시장은 좋다고 하고 시장은 올라간다고 하는데 내 종목은 또 떨어지는 요러한 느낌이 나오는 거지. 그래가지고 막 짜증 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막 하지만은 우리는 뭐 정신 차리긴 차려야 되겠죠. 뭐 그렇지. 이, 이거 정신 못 차리면 어떡해. 어, 결국은 이거 올라간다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고 버텨야지. 안 그래? 어. 아, 뭐 결국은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그래서 멘탈이다 멘탈이다 하는 거예요. 이 멘탈이 제일 주로 나갈 때가 그런 거잖아. 어, 멘탈이 제일 많이 나갈 때가 결국은 시장은 올라온다고 하는데 남들 거 다 올라가는데 내 거 안 올라가면, 내 거 안 올라가면 이게 멘탈 나가고 성 나가고 짜증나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무너지는 경우인데, 요런 것들을 이제 조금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 앞쪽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계속해서 애지간하면은 어, 멘탈 잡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어, 주가 전망 안 틀리니까 들고 가자 들고 가자 하는 거야. 앞에서 보여드렸잖아. 나 계속해서 수익이 잘 나오고 있고 수익이 나면 고수익이 나오고 있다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어, 이 고수익을 내는 과정에서 항상 수익만 보나? 아니에요. 나는 항상 수익만 보는 그런 <laughs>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내 영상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눌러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도 물려 있습니다, 형님들. 이거 물려있지만은 나는 괜찮습니다. 앞에 봐봐. 바로 앞에만 봐봐도 내가 계속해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끼가 어, 이 자식이 입을 털었던 모든 종목들이 전부 다 받쳐가지고 올라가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막 특별하게 대단하고 뭔가 주식을 막 화려하게 잘하고 그래서 그런가? 아니에요. 나는 그냥 그저 어 그냥 그저 어 그냥 시장 전망을 잘하고요. 그리고 확실한 전망, 확실한 종목들에 대해서 그냥 확실하게 끌고 가는 거야. 멘탈 잡고. 형님들한테도 그래서 멘탈 잡아라, 멘탈 잡아라 이런 이야기들만 주로 하는 거고요. 자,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요, 형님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어, 나는 실제로 내가 이 아침 시간부터 어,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매매하는 거를 매매를 하고 있어요. 뭐 지금 아까도 보여드렸지, 앞에서도 보여드렸지만은 수익이 잘 나와. 어, 수익이 잘 나와요. 막말로 삼성전자 지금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왔다는 거는 어, 얼마나 이 새끼가 어, 뒤지게 버티고 있는지, 버티는 걸 잘 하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질 거예요. 여기에다가 뭐 한국 항공우주, 현대로템 이런 방산주들, 여기에다가 바이오들 봐봐요. 결국은 내가 맨날 주식 전망할 때 이큐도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주식 전문가들한테 어, 실제로 전문가 후배들 많잖아. 왜냐하면 이게 결국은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 누구도 예상을 이렇게 튈 거라고 예상을 못 했거든요. 내가 지금 루닛이랑 네이처셀 정도 빼고는 뭐 전부 다 수익 구간이잖아요. 이게 왜 이런 게 벌어지냐 하면은 결국은 나는 그랬단 말이야. 민주당이 정권을 잡는 시기가 오면은 결국은 민주당이 예전에 정권 직전에 잡았을 때가 문재인 대통령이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처음으로 바이오라는 카테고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어. 이게 뭐 하루아침에 뜬금없이 나온 게 아니라 분명히 그 전에 뭐 민주당의 정책 속에서 빌드업이 되고 빌드업이 되고 분명히 되었겠죠. 그러한 빌드업 과정이 보통 정권을 잡으면 이어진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바이오주들은 봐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안산바이오, 지금 셀트리온 영상 찍고 있고요. 어제 많이 올라갔던 대화제약 좀 찍어달라고 댓글이 여기저기 달리던데, 대화제약, 아, 대화제약도 지금 조금은 보고 있어요. 이 얘도 결국 만 칠천팔백 원을 못 넘었었었는데 어제 넘었더라, 종가로. 어, 그래가지고 얘는 지금 좀 볼만해요. 그래가지고 요런 바이오주들 움직이는 소리까지 해가지고 제가 막 미친듯이 무장을 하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도 앞에 봐봐. 어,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해요. 예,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이거 나 혼자서 이것 봐봐라 하면서 자랑하는 게 아니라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뭐 이거 공유해드리는 게 뭐 어렵겠나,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주식하는데 그 와중에 형님들한테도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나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댓글로 그냥 댓글로 파이팅! 어, 파이팅! 아니면은 그냥 댓글도 애국이라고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어, 우리 이걸로 나 유튜브 좀 알고리즘 좀 돌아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이거 유튜브 수익 나오는 걸로 도와주고 있는데 우리 애기들이나 좀 도와줄 수 있게 형님들, 예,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어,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놔주세요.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저 앞에 봐봐요. 어, 건너뛰지 말고 앞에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 주식하는 것들, 살벌하게 수익 나오는 것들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파이팅! 어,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어. 자, 오늘도 힘 한번 내봅시다 여러분. 어, 멘탈 지켜가지고 한번 힘 내봅시다. 어, 형님들 오늘 아침 또 파이팅입니다. 파이팅!